안녕하세요. 오늘은 외국인들이 깜짝 놀라는 한국의 관광지 탑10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경복궁입니다. 전통 한옥 건축과 화려한 조선 왕조의 역사를 느낄 수 있는 곳이죠. 두 번째는 북촌 한옥마을입니다. 골목길마다 한옥이 아름답게 자리 잡고 있어 한국 고유의 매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부산 해운대입니다. 깨끗한 해변과 도시 풍경이 어우러져 외국인들이 특히 사랑합니다. 네 번째는 제주도인데요. 특히 한라산과 성산일출봉은 꼭 봐야 할 자연경관입니다. 다섯 번째는 전주의 한옥마을입니다. 한복 체험과 전통 음식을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여행지죠. 여섯 번째는 경주의 불국사로 세계문화유산에 등록된 아름다운 사찰입니다. 일곱 번째는 속초의 설악산입니다. 사계절마다 다른 매력을 선사하는 자연의 명소입니다. 여덟 번째는 인천 차이나타운으로 이국적인 분위기와 다양한 먹거리가 인상적입니다. 아홉 번째는 남산 서울타워입니다. 서울의 야경을 한눈에 볼 수 있어 인기 만점이죠. 마지막으로 10번째는 DMZ입니다. 분단의 역사와 평화의 소망이 공존하는 특별한 여행지입니다. 한국에는 이렇게 다양한 매력이 가득합니다. 가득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그럼 다음 순위킹에서 또 만나요.